슈즈타입니다. 오늘 공개사항 좀 얘기할 건데, 어, 제가 있잖아요. 그, 계속 역할을, 스페셜 솔저 녹화를 하려 하는데 계속 오류가 떠가지고 계속 안 되고, 구독자들한테 미안하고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, 그게 뭐였더라? 아, 아무튼, 아, 맞아, 맞아. 이름 있잖아요. 이름이 원래 슈즈타인데, 근데 그 스류스타라 써있는데 유튜브에서는 그 제가 바꿔야 되는데 계속 그게 세 번밖에 넘었다고 세 번 넘었다고 계속 못 바꾸게 한, 못 바꿔가지고 이제 이 닉네임은 그냥 거기 칠 땐 유튜브에서 칠 때는 스류스타라 치시고 볼 때는 그냥 슈즈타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공개사항은 이거고 제가 일단 열심히 해봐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스페셜 솔저의 꿀팁 이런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